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이너스 전준우 팀장입니다. 사실 제 채널이 예전에는 이 대형차 위주의 채널이었다면 제가 요새 좀 스타일을 바꿔서 근 1년간 이 SUV들로 진짜 기가 막힌 녀석들만 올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정말로 굉장히 좋아하는 차, 정말 앞에 얼굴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웅장한 녀석이죠. 포드 익스플로러 준비했습니다. 화이트 바디 차량이고요. 3.5 4륜 구동의 7인승 차량인데, 야, 저는 솔직히 뭐 우리나라도 현재 SUV들 가솔린 차량들 많잖아요. 근데 이 디자인적으로 또는 이 남자라면 한 번 정도는 요 느낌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 미국 차 포드의 감성 정말로 묵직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 차량을 이때까지 그렇게 많이 팔지는 않았어요. 한 7대 정도? 왜? 제 입맛에 맞아야 되고 금액이라든지 이런 모든 부분들이 맞아야 되는데, 오늘 이 차량은 제 입맛에 딱 맞습니다. 금액도 괜찮고 주행거리도 나쁘지 않고, 네, 거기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보셨을 때 이 정도라면 정말로 예, 괜찮구나, 진짜 뭐 연식도 괜찮고 모든 부분 내용적으로 괜찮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라고 저는 사료가 됩니다. 너무나 저도 타고 싶은 차량 중에 한 대인데 정말로 형님들도 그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또 지겨우시니까 빨리 외관 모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이너스 전준우 팀장입니다. 제가 서두에서도 굉장히 좀 말씀을 드렸지만요, 저는 이 차량을 너무나 좋아해요. 왜냐면 동급 대비 SUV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디자인적으로도 저는 이 압도적이라고 생각이 들고, 거기다가 이 정숙성, 왜 이 디젤의 덜덜덜 소리가 싫으신 우리 형님들, 하지만 SUV는 타고 싶고 거기다가 또 공간까지 챙겨 가실 수 있는 분, 거기다가 7인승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 차량은 무조건 집중해서 봐주셔야 된다라는 것을 조금 강력하게 어필하겠습니다. 앞에 성능 기록부를 올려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시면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정숙성인 부분, 그리고 내가 주행했을 때 이 주행 질감이 3.5라서 그런지 굉장히 묵직한 이런 느낌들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제가 어필해 드리고요. 옆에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 옆에 정보를 보게 되시면 연식, 주행거리, 옵션, 가격 이런 부분들이 이게 2분 이상 나오고 있거든요, 형님들.
전화를 하셔서 아 그거 있잖아, 오늘 올라온 차 영상이 2,000개예요. 어떤 영상이 올라갈지 모른단 말이죠. 그러니까 상담이 안 돼요 형님들. 정말로 가격, 주행거리 여기 다 나와져 있잖아요. 거기다 옵션 여기 다 나와져 있지 않습니까 형님들? 요거 보시고 다 확인하시고 딱 전화 주셔서 아 포드 봤는데 그 얼마짜리 있잖아, 뭐 이렇게 반말하셔도 됩니다. 제가 44살이니까 저보다 정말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반말하셔도 돼요. 우리 형님들 제가 그건 인정해 드릴게요. 하지만 아무런 정보도 없이 여쭤본다 그러면 이게 상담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형님들께서 꼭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 디자인 자체가 진짜 일반적인 SUV하고 비교했을 때 이 녀석이 전통 SUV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르겠어요. 형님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요. 이 녀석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진짜 디자인적으로 너무 이쁘다. 그리고 성능적으로도 괜찮고 조용한 가솔린 차량, 이런 부분들을 좀 비교해 보시면서 형님들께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보신다 그러면 괜찮고요. 금액적으로 형님들 이거는 끝났습니다. 아니 보세요. 진짜로 형님들 이거 너무나 괜찮은 조건이다. 꼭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홈쇼핑에 나오는 쇼 호스트 같지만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저는 제가 확인한 차량들을 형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요 형님들 꼭 진짜 이 녀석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셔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네, 정말로요. 그래서 제가 항상 특정 영상 사진도 올라가는 거 보면 아실 수가 있는데 일주일에 2대, 3대 정도는 다 비대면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요새는 올라오시는 분들이 없고 형님들의 얼굴을 뵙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잘 소비를 하셔서 현명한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하게 확인해서 보내드리니까 형님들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집이든 직장이든 원하시는 시간대를 말씀해 주시면 그 시간을 최대한 맞춰서 배송해 드리니까 그렇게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트 바디의 포드 익스플로러 사륜구동의 완전 무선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외관 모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포드 익스플로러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배역 항상 없이 깔끔한 모습, 이런 모습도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고, 밑에 하단 범퍼라든지 그릴 부분, 이런 부분들 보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딱 이렇게 보셨을 때 형님들 디자인 자체가 이 앞쪽에 이런 모습들이 와, 다른 일반적인 SUV 차량들하고 비교했을 때 정말로 묵직하고 웅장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에 보닛 상태를 확인할 건데요. 보닛 상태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약간의 돌틈이나 스톤 칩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항상 없어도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고속 세차하게 되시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말씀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배역 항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확인할게요. 휀다 부분 깔끔하고 광이 정말 반짝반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큰 뭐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들은 없고 애교적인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조금씩은 있을 수는 있지만 중고차니까 형님들께서 이해해 주시고요. 타이어 상태는 60% 이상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저하고 같이 보고 있고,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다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형님들한테 보여드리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셨을 때도 문콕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혹시나 찾지 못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 그러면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썬팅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 괜찮고, 측면부 모습 보게 되시면 일반적인 SUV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전통 SUV처럼 굉장히 직선의 미를 잘 살린 그런 녀석이기 때문에 훨씬 더 멋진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펜더 부분 보여드리면 뒷펜더 부분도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나쁘지 않죠. 애교적인 스크래치 약간 이런 있는 거 빼고는 괜찮고요. 뒷타이어 상태도 지금 60% 이상 남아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어 부분을 확인할 건데요. 엉덩이 부분인데 참 이 직선의 미를 강조를 너무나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적인 차량들하고 디자인적으로 비교를 했을 때도 뭔가 더 묵직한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상태가 다 좋다라는 걸 확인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이렇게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져 있는 부분들 형님한테 영상 속에 꼭 말씀을 드리고, 폴딩을 하게 되시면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시면서 너무 좋겠다. 캠핑이나 차박 이런 걸 하시더라도 공간 자체는 너무나 좋은 그런 녀석이라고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펜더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펜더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펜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휠 상태 항상 제가 매의 눈으로 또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끝에 쪽에만 이런 부분들 스크래치 있는 거 영상 속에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니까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좋고요. 시트 상태 기가 막히네요, 형님들. 네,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등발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실내 상태 너무나 괜찮고, 위에도 썬루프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다. 이 녀석 정말로 괜찮다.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 반사해서 보고 있고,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좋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약간의 뭐 이물질이 묻어있거나 약간의 돌팀의 스톤 칩이 조그만 이런 부분들은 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앞 펜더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요. 휠 상태 이런 끝에 쪽에 이런 애교적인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형님들께서 신차를 구입하시는 중고차이니까 어느 정도 조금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참 앞모습 웅장하고, 와 진짜 저는 솔직히 그냥 다른 말씀 안 드릴게요. 이 녀석은 디자인으로도 봤을 때 그냥 1등이다 라는 것을 좀 강조해 드리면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들어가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시동 진짜 형님들 진짜 기가 막히게 한 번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핸들에 손을 올리고 있을 때 이 진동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는 건데요. 정말로 핸들 진동감도 진짜 거의 뭐 없습니다. 너무나 괜찮다라는 것을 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도 다 깔끔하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릴게요. 와, 근데 진짜 이게 형님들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정숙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이나 시트 상태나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형님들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잘 나오고 있죠. 약간의 뭐 조금 뿌옇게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 화면 자체는 잘 나오고 있으니까 형님들 이런 부분들도 꼭 확실하게 봐주시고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진짜 우리가 너무 선명한 화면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좀 그렇게 생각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센터 fascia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요거 앞에 요 버튼 누르면 전방 카메라 버튼이거든요. 그래서 앞에 뭐가 있는지 보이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형님들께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이런 부분들 옵션도 좋고, 이렇게 옆에는 시거잭을 옆으로 따로 또 해놓으셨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말씀 올릴게요. 차량 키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 진짜 너무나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이쪽이 볼륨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하시고 크루즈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14만 7,700km 탄 거 말씀 올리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거든요. 요 버튼 형님들 별거 아니라고 생각 드실 수는 있지만 사실 술 먹고 그 다음날 형님들께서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진짜 차량 상태가 형님들 제가 딱 봤을 때 다른 것보다도 진짜 너무나 괜찮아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 다 확인하신다 그러면 이 녀석 정말 가성비 1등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